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아이즈더호러게임. 이 게임에 새로운 괴물 굿보이가 나왔다고 합니다. 일단 이 굿보이의 특징은 강아지고, 그 강아지인 만큼 굉장히 빠르겠죠. 그렇지만 강아지인 만큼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근처에서 고기를 얻어서 그 고기로 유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시작됐구만. 확실히 그 고기 아이템이 여기에 추가가 됐죠. 이 앞에 고기가 있고 나중에 쓸 수 있겠죠? 오케이. 오오, 아이템 먹을 때 이렇게 표시되네. 많이 좋아졌구만. 세상 좋아졌어. 역시 좋아. 주머니는 스무 개를 모아야 되는군요. 난이도가 일단 일반이기 때문에 스무 개네요. 하드모드는 서른 개였는데. 여기까지는 안 오겠지? 어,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다행이다. 이게 나가는 게 아닌가? 소리가 왜 이렇게 무서워? 아이, 소리가 <laughs> 소리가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자, 일단 전 남자답게 한 번에 위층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쫄지 않아요. 겁먹... 어? 소리가 안 좋은데? 일단 어차피 고기가 세 개가 있으니까 뒤에 쫓아오면 이거 고기로 피하고 도망가면 될 것 같은데? 그지 않나요? 좋아, 세 개. 한 개, 두 개. 아니, 왜 여기까지 쫓아오는 거야? 이 개, 개, 개 같은 경우를 봤나? 진짜 개니까요. 욕한 거 아니에요? 어, 본 거 같은데? 아닌가? 왼팔님, 그 고기 제가 먹어도 될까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내 생명줄인데 그래도 이 고기 욕심내지 마십시오. 맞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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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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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고기를 쓸 시간이 없는데? <laughs> 너무 빠른데? 왼팔님이 진짜 괴물에게 물린 줄 알았어요. 아, 제 비명소리가 너무 그랬죠? 아, 이 고기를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고기 한번 써봐야겠다. 아, 이렇게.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이게 괴물이 앞에 쫓아오는데.
Good boy 이러면서 이거 고기 준다고 그 고기를 먹으러 가겠냐고. 괴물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Good boy! Good boy! Good boy! Good boy! 아! 어, 된다! 어, 진짜 돼요! 어, 어, 개 같은, <laughs> 어, 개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방금 봤어요? 아, 진짜 되네. 이거 잘만 쓰면 완전 이거 무적이잖아. 우리에겐 고기가 있어. 겁먹지 마, 겁먹지 마. 어, 존내 무서워. 소리 봐요. 겁먹지 마, 겁먹지 마. Good boy, good boy, good boy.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여긴 안 될 것 같아. 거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어디야? Good boy! Good boy! 줬잖아. 자, 그럼 난이도를 easy로 낮췄고요. <laughs> 어, 아, 저 bad boy네. Good boy가 아니라. 아니, 내가 제 주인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제가 이거 밥 주는데? 저 녀석이 자기 처지를 모르네. 내가 밥 안 주면 자기 굶어 죽는데 말이야. 그죠? 어, 어, 일단 뿌려. Good boy! Good boy! 어, 아닌가? 다시 줍자. 주섬, 주섬. 좋았어. 다마스 나가면 돼. 일단 하나 뿌리고 들어가겠지? Good boy, good boy. 좋았어! 깔끔. 아주 쉽게 깼습니다, 여러분들. 아, 또 확실히 난이도가 hard mode였기 때문에 조금 어려웠지만 제 뛰어난 손놀림으로 깔끔하게 깨내는 모습 아주 임팩트 있었다 라는 평가를 내릴 수 있겠네요. 굉장히 재밌게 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즈더 호러 굿보이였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Bye!